안녕하세요. 더샵의정부역링크시티 아파트 현장 앞에 있는 럭키부동산입니다. 2025년 3월 국토부 실거래 신고 기준으로 각 타입별 매매 가격을 분석해보겠습니다. 분양권 실거래 신고 금액은 분양가액 더하기 옵션가액 확장비 포함 더하기 프리미엄을 합한 금액입니다. 각 세대별 선택한 옵션이 천차만별이기에 분양가 대비 상승가액으로 분석하였습니다. 또한 직거래된 매물은 배제하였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1. 84A 타입 한 건 거래되었습니다. 84A 타입의 발코니 확장 금액은 2,800만원입니다. 25년 3월 5일 14층 매매가 8억 3,840만원 분양가 대비 1억 3,380만원 상승 거래되었습니다. 2. 84B 타입 신고 거래 내역 없습니다. 84B 타입의 발코니 확장 금액은 2,780만원입니다. 3. 84C 타입 신고 거래 내역 없습니다. 84C 타입의 발코니 확장 금액은 2,800만원입니다. 4. 84D 타입 신고 거래 내역 없습니다. 84D 타입의 발코니 확장 금액은 2,790만원입니다. 5. 84E 타입 신고 거래 내역 없습니다. 84E 타입의 발코니 확장 금액은 2,790만원입니다. 6. 112 타입 한 건 거래되었습니다. 112 타입의 발코니 확장 금액은 3,700만원입니다. 25년 3월 11일 4층 매매가 9억 2,170만원 분양가 대비 5,400만원 상승 거래되었습니다. 7. 162 타입 신고 거래 내역 없습니다. 162 타입의 발코니 확장 금액은 5,330만원입니다. 8. 165 타입 신고 거래 내역 없습니다. 165 타입의 발코니 확장 금액은 5,410만원입니다. 이상 럭키부동산이었습니다. 개인별 맞춤 상담은 영상의 상단 연락처 010-9945-2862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